어, 뭐야? 농작물을 재배하는 사람, 농부! 농작물 재배에 관한 지식을 가진 사람, 이것도 농부! 나이스! 어? 농작물을 재배하면서 농작물 재배에 관한 지식을 도시민에게 알려주는 사람? 도시농부?
어? 아직도 도시농업관리사를 모르세요?
도시농업관리사요?
오 년 차 된 도시농업관리사로서 오늘 도시농업관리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집이잖아요. 여기는 뭐 밭이 있는 것도 아니고 논이 <laughs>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리 생각해도 잘못 찾아온 것 같은데요.
자, 밭을 한번 소개해 볼까요? 짜잔! 여기는 제가 도시농업관리사로 활동하는 곳이고요. 여기에서 아이들에게 흙과 농산물을 잘 관리하고 재배하는 방법을 아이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도시농업관리사입니다. 도시농업관리사란 요즘 새로 생겨난 이색 직업이에요. 어, 농사 짓는 기술이나 관리하는 방법 등을 잘 갈고 닦아서 시민 텃밭이나 도시농업공원을 관리하기도 하고요. 또 시민들에게 농사 짓는 기술이나 또 작물 재배하는 방법의 노하우를 전수해주는 직업이에요.
도시농업관리사 자격을 취득하시기까지의 과정도 조금 궁금하거든요.
네, 이론과 또 실기를 수료를 먼저 해야 되고요. 국가에서 인정하는 화훼 기능사라든가 유기농 기능사 등의 그런 기능사를 따야지만 도시농업관리사란 자격증이 주어집니다. 수는 이렇게 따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 다 이렇게 정리가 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네네.
아, 예쁘다. 아니, 선생님, 오늘 그러면 수업은 언제 해요?
가끔 들려서 이런 풀도 뽑아주고 또 작물도 관리하고 그다음에 물도 주고 이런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학생들에 따라서 취급하는 작물이나 뭐 수업의 내용이 달라지기도 하나요?
어린 친구들은 친구들이 쉽게 만질 수 있는 그러한 농작물을 심고 그다음에 씨앗 뿌리고 열매 맺는 거 하고요. 그다음에 초중고 친구들은 이제 환경과 또 기후까지 생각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수업을 하고 있어요.
이게 다 뭐야? 사배, 호밀, 음, 망치? 선생님, 차에 이런 것들이 왜 있어요?
양궁 선수들이 지금 뭘 갖고 다니죠?
활과 화살이죠?
저는 도시농업관리사잖아요. 도시농업관리사들은 항상 이 정도는 기본으로 가지고 다녀야지 수업을 진행할 수 있고 도시 텃밭을 가꿀 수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두 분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열심히 지금 일하고 계시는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도시농업관리사 오 년 차로 근무하고 있는 김현미라고 합니다.
저도 도시농업관리사 오 년차 양경희입니다.
두 분은 도시농업관리사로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부평 부영공원에서 어, 공동텃밭 관리와 그리고 어, 텃밭 분양자들한테 분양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 교육도 하고 그리고 어, 상담도 하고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도시농업관리사 선생님들을 만났으니까 도시 텃밭을 가꾸는 팁을 좀 배워보고 싶어요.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거는 오이 잎인데요. 우리 텃밭에서 관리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물주기인데 지금 잎을 보시면 이렇게 축 늘어져 있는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네.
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식물이 잎에 물이 필요하다라는 신호를 보여, 보내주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저는 우리 보통 많이 일반적으로 기르는 상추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상추 중에서도 씨앗 뿌리는 방법. 씨앗 뿌리는 방법은 보통 줄을 내서 뿌리는 줄 뿌림이 있고, 그다음에 막 흩어서 뿌리는 흩어 뿌림이 있는데, 먼저 상추 씨앗에다가 흙을 섞을 거예요. 상추 씨앗을 흙하고 섞어서 뿌리면 우리가 뭉쳐나는 것도 방지해 줄 수 있고, 그리고 골고루 펴서 나기 때문에 우리가 솎음 작업을 훨씬 덜 할 수 있어요. 이 모가 따로따로 있기 때문에 튼튼하게 잘 자랄 수 있답니다.
도시농업관리사 자격증을 딴 후로는 저에 대한 자신, 자존감이 높아지면서 아, 누군가에게 생명을 키우는 건 이런 거고 또 농업이란 어떤 것인지를 좀 같이 알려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어, 거듭나게 되어, 되어 있어서 또 다른 분한테도 권하고 싶은 아, 하나의 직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중학교를 일 학기에 수업을 했었어요. 그런데 며칠 전에 카톡이 왔어요. 선생님, 선생님, 저희가 학교에서 평가를 했는데 텃밭 수업이 제일 위로 뽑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고,
도심 속에서 이렇게 우리 자연과 함께 하기 때문에 일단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게 가장 큰 매력 아닐까요? 저 보세요. 건강해 보이시죠?
이제 도시농업관리사에 관심을 갖게 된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도시농업관리사가 되려면 갖춰야 할 최소한의 조건은 뭘까요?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네, 여러분도 도시농업관리사가 되실 수 있어요!
있어요!